한국교회총연합이 십이일 신년 하례회를 개최했습니다. 한교총 이영훈 대표회장은 희망의 새해, 예배 침체를 회복하고 대사회적 사명을 감당하는 한국교회가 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권현석 기자입니다.
이영훈 대표회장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도 새 회기를 시작한 한국교회 총연합이 십이일 오전 신년 하례회를 개최했습니다. 하례회에 앞서 진행된 감사예배는 한교총 송홍도 공동대표회장의 인도로 진행됐습니다. 같은 공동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권순웅 총회장은 믿음으로 위기를 극복한 요셉의 삶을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권 총회장은 팬데믹과 경제 악화 등 위기의 시대 속에도 주도적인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교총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이 대한민국 대전망에서는 다중위기 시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지혜를 우리가 얻기를 원합니다.
이어진 하례회에선 한교총의 창립 공로자들에 대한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영훈 목사를 비롯해 김선규 목사, 이성희 목사 등 한교총의 태동을 함께한 일곱 명의 전현직 교단 지도자들에게 표창이 전달됐습니다. 한교총은 또 이날 국회 내 기독교 신앙공동체인 국회 조찬기도회의 지도목사를 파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도목사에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직전총회장인 배광식 목사가 임명됐습니다. 한편 새해를 맞아 한국교회 대표연합기관을 이끌게 된 이영훈 대표회장은 다사다난했던 지난해를 돌아보며 무엇보다 한국교회의 예배 회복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만 팔천 교회 천백삼십이만 성도를 대표해서 한국교회를 섬기게 된 것을 큰 은혜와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올해는 모든 교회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됐던 그 모든 상황을 극복하고 예배를 완전히 회복하여 부흥하는 부흥의 원년으로 삼을 것입니다.
이 대표회장은 또 저출산과 기후위기, 남북 문제 등을 언급하며 한국교회가 대사회적인 사명을 감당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 차별금지법 등 여러 갈등과 역차별을 초래하는 반기독교적 법안에 대해선 적극적인 반대 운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종교문화 보존을 위한 법률 개정, 사립학교법 개정, 차별금지법 등 생명을 경시하는 법률에 대한 반대운동도 우리가 강력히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남북 문제에 있어서도 평양 심장병원을 비롯해서 나무심기 영유아를 돕기 위한 인도적 지원의 사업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한편 한교총은 이날 한국교회 선교사 전기 시리즈의 출판 기념회를 함께 진행했습니다. 정부의 종교문화유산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해 선교사 전기 일부가 출간된 데 이어 올해 여섯 권이 추가적으로 공개됐습니다. 한교총은 이달 십삼 일 전자책 이북에 이어 오는 이월 선교사 전기 오디오북과 관련 영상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